악녀일기.
안녕하세요. 캠핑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 오늘도 그 포항 호미곶으로 갈 거예요. 전에 갔던 곳인데 네, 너무 괜찮아갖고 저번 주는 못 갔어요. 요번 주, 저번 주는 쉬고 요번 주 지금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캠핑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이거 캠핑 박스 2개 해갖고 이거 정리를 좀 그래도 저번보다 좀 깔끔하죠? 네, 이제 출발합니다.
7,110원이요. 포인트요.
우와, 죽인다. 좀 세네. 아, 내려도 못하는 거 아니야? 못 떨어지는 거 어떡하지? <laughs> 역시 와이프. 와이프, 와이프. 안녕. 오늘 또 왔어요. 여기 자주 오는 이유는 프리다이빙 해루질 때문이에요. 이쁜이 안녕. 와, 여기 죽인다. 와, 이거 따로 산 거? 와. 안녕. 와, TV도 너무. 저도 제 자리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수리했어요. 팝업 텐트. 안녕하세요. 도착했어요. 도착하고 이렇게 세팅을 지금 하고 있어요. 2층 올리고. 자, 오늘은 포항에서 좀 늦게 도착해서 프리다이빙은 안 할 거예요. 안 하고 정리 좀 하고 이제 잘 준비 좀 하고 그때부터 조금 먹던지 오늘 안 먹었거든요. 하고 먹던지 좀 할 거예요. 오늘은 그냥 진짜 야채만 준비했습니다. 옆집 가서 얻어먹으면 안 되는데 예, 옆집으로 갈 거니까 마스크는 껴야겠죠. 세팅 끝.
저 박스 색깔하고 딱 맞죠? 싱크대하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불인데, 여름 이불인데 그냥 밖에서 하기 싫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완전 두 개밖에 없다.
우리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카리스마입니다.
응, 언니. 오빠 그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이름 뭐지?
몰라, 기억이 안 나네.
응, 검색해봐야 되겠다.
응. 자, 내가 퉁.
가만 있어봐. 이거하고 다 필요하잖아.
밥 이쁘다. 캠핑한 지 얼마 됐어요?
10년 됐습니다.
아, 10년? 카라반은?
카라반은 2년.
2년? 와,
재밌어요, 캠핑은.
이게 중독이라니까. 네, 오늘은 캠핑을 와서 맥주를 먹습니다. 짠! 짠, 이쁘니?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왕눈이에요. <laughs> 진짜 이쁘죠?
짠!
짠!
그 사람을 버터구이 넣어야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한번 검색해볼까, 불소라 버터구이.
불멍입니다. 고구마. 불멍하면서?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니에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들어오는 입구 몰라서 못 들어오신다 이거야.
전화하라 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열이 상탈이야! 얘 봐라, 얼마나 착하노, 조용하고. 얘 왜 깡칼이야? 앙!
야, 왜 그래?
직접, 제가 아니고 이 차주분께서 직접 잡은 뿔소라. 이거 얼마 칩니까? 이거 한 2만원 되죠?
모르죠.
몰라. <laughs> 한 2만원치 안 돼요? 뿔소라 구이. 이렇게.
멘토는 잠깐만요. 그 이빨 빼갖고. 원래 손으로 할 때는 여기 세 번째 있죠.
응. 응.
까뒤 집으면 나오는데 지금 뜨거우니까 잘랐죠.
응. 응. 응.
여기 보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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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요거 요거 근데
그게 이빨이가. 열심히 구운 걸 한번 먹어볼게요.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가위가위보? 와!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오, 이쁘다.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 to say. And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이는 막 늦게 온다 하더만은 막, 어? 2시에 출발한대요. 같이 출발했더니 오도 안 해요. 어? 어디 가십니까? 아, 나도 물 채워야 되는데 내가 내일 채워야겠다. 나, 아니, 막걸리를 한 잔 먹어갖고. 저렇게 큰 차도 여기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잠깐만.
언니 나한테 언니
싹쓸이.
수신 거부.
나한테 차단당했더라.
뭐라고?
<laughs>
싹쓸이 언니의 노는 언니입니다.
너는 언니예요.
강아지 데리고 왔네요.
아, 새벽에 보고.
맥주를 이렇게 많이나 드세요.
불쌍 죽겠다.
소맥잔이에요, 소맥잔.
<laughs> 항상 놀아요, 음식하면서.
아유, 저 보이는가요?
네. 노는 언니입니다.
요리하고 있어요, 먹방.
네, 먹진 않고 있습니다. <laughs> 요리만 합니다.
해주고 있어요.
<laughs> 요리사예요.
이걸 찍어주세요.
네.
내일부터 파도 많이 깔아앉습니다.
그니까.
15도, 16도.
와, 나도 못 놀겠다, 그거. 어머.
언니, 언니.
손, 손, 손.
이게 위에 저거 곤약이라서 저거 위에가 곤약이 위로 다 올라서 곤약이랑 귀리랑 잡곡.
오. 맛있겠다. 다이어트 밥. 이거, 곤약밥이야, 이게? 응. 아, 인버터 꺼야 돼, 거기서.
인버터 끄고 한 잔 주면 돼.
인버터를, 아, 전기를 꼽으면 인버터
그럼 반품 교환.
아니, 교환이나 바꾸면
뭐 마음에 들어 하시면.
끝났습니다.
그
국물만? 건더기. 건더기가 매습니다. 엉멍이가
우와. 이게 뭐라고요?
고디국.
고디.
고디?
고디국 드세요.
그게 뭐야?
고디?
맛보실래요?
고디 몰라요?
고디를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고디가 뭐야?
한번 맛보세요.
고디를 모르지.
고디가 뭐야?
시원해요.
고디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섬이지만 이게 나무가 25,000원이래요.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어? 블루주아세요? <laughs> 무슨 말 이래. 근데 이쁘긴 이쁘다. 아, 25,000원을 태우고 있습니다.
연기가 안 나요. 23,000 얼마 줬어요.
23,000 얼마랍니다.
한망 큰 거.
와, 금방 듣고 내 깜짝 놀래가 다시 한 번 더 찍을걸. 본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영상으로? <laughs>
그래서 원래는 이래 탑 쌓아가지고.
와, 아, 이 나무가 한 망에 23,000원이구나. 제가 불멍을 거의 꼽사리 껴갖고 봤지, 처음 이렇게, 아니, 내가 해본 적은 없어갖고, 이게 23,000원인 줄 꿈에도 몰랐네. 와, 근데 금방 녹아요. 넣으면 녹아버려.
근데 뭐 5,000원짜리도 있고 8,000원, 15,000원 이런 것도 있는데 보통 캠핑장에 파는 건 15,000원 뭐.
응, 응, 응. 아, 거의 10,000원이라던데?
인터넷으로 사면 많이 싸요.
응. 근데 이건 어디서 샀어?
이거 우리 거기 앞에 여기 구룡포 마트.
응. 아,
저기는 이제 오는 사람들이 다 호객인 거야. 호객님, 호객님 돈 있으면 사가세요.
고객님. 거기는 가지 맙시다 하면서. 어떻게 나무, 이거, 나무 막, 이게 어떻게 23,000원이야.
필요하면 사가라는 거야. 2만.
허허. 사장님이 나무를 뿐 것 같은데. 혹시 더 자리를 다 뿌은 거 아닙니까, 사장님?
아프사 아프사.
다 부쉈습니다. 불에 태우려고.
매운 고추를 넣어서
아, 빨리.
맞아요.
I dare you to fix me.
우와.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이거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우와, 불 진짜.
It's only
아니, 여기에 종구도 갖고 왔어.
저는 이제 지금 10시가 넘어 11시 다 됐거든요. 저는 이제 먼저 잘라고요. 아직 놀고 있는데 피곤해서 저는 좀 자야 될 것 같아. 얼굴 불긋불긋하다. 안 먹던 막걸리를 먹었더니 한 4잔 먹었나? 응. 그래도 750칼로리가 안 되니까 전 잘게요. 내일 봐요. 불 끄고 잘 거예요. 전기장판 틀었어. 푹 자야겠어. 피곤해. 눈 다 풀렸죠 지금. 빠이빠이. 물을 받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났는데 일출을 못 찍었네요. 아까 아침 일찍 차에 물을 좀 받고 여기 물을 받을 수 있어갖고 물을 안 받아서 왔어요. 그래갖고 아침에 물을 받고 지금 세수하고 양치하고 또 씻고 일행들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늦게까지 안 주무셔갖고 여기 지금 우리 팀만 있거든요. 포항인데 아직 소문이 잘 안 나갖고 지금 우리끼리만 있어갖고 늦게까지 놀았답니다. 이제 날이 춥긴 춥네요. 문 다 닫고 잤어요. 이렇답니다. 전기장판 하나 틀었는데 너무 따뜻하게 잤어요. 상자가 두 개인데 이게 한 개는 이걸 침상으로 하면은 네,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 다 넣고 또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저는 혼자 다니니까 이쪽으로 다리 뻗고 생활하고 있답니다. 커피 한 잔. 커피는 와, 또 맞나? 에이, 몰라. <laughs> 많은 것 같은데. 모닝 커피. 바나나와 커피 아침입니다. 아침밥 잘 먹겠습니다.
악녀일기.